살려주세요. 지금 여기 비가 와가지고 지금 여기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여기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집에 가고 싶어요. 근데 배고파요. 먹을 거 없는데 여기. 아, 맞다. 저 용돈 받아 3,500원 있지? 어? 비가 오고 있잖아. 어떡하지? 점점 빗방울이 나오고 있어요. 망했어요. 그래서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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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젖었나? 어? 여기 하나도 안 젖었다. 여기가 안전해요. 그래서 여기 있어도 돼요. 여기가 안전해요. 지금 망했어요. 네, 그럼, 누구라 좀 도와주러 오겠죠. 살려주세요! 어! 저기 앞에 누가 있어요! 어! 저기 앞에 우리 동생 있어요! 우리 동생 있어요! 동생이 구하러 왔군요! 도와주세요, 우리 동생아! 지금 나 지금 너무 배고파! 드디어 집에 갈 수가 있어! 지금 비가 오고 있어. 드디어 왔다! 드디어 구하러 왔다! 드디어 왔어, 구조대원이.
이리 좋아, 좋아.
안녕하십니까. 전 구조대원입니다.
지금 제 우산 있어서요. 드디어 집에 갈 수 있겠어요. 지금 너무 춥고 너무 배고픕니다. 그래서 빨리 우리 집으로 가고 있어요.